야, 뭐 청소하려니까 여기서 자고 있냐?
여보야, 나 몸이 너무 피곤해. 눈도 좀 침침하고, 몸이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.
으휴, 이거나 한번 먹어봐.
뭐? 응? 생간? 여러분 안녕하세요. 대신 먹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소 생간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에 더해서 천엽까지. 요즘 간에 피로가 쌓였는지 너무 피곤합니다. 눈도 침침하고, 그래서 이 생간이 눈에 그렇게 좋대요. 뿐만 아니라 철분과 엽산이 풍부해서 빈혈이 있는 분들에게도 좋고, 특히 여성분들에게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천엽 같은 경우에는 두뇌 개발에 있어서 굉장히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치매 예방에 좋고 성인병 예방에 또한 탁월하대요. 오늘은 간과 천엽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간이 굉장히 싱싱해 보이죠? 이 간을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는데요. 1.5kg에 13,000원, 이 천엽은 800g에 13,000원, 택배비 별도로 구매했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? 간과 천엽 하면은 참기름과 소금이겠죠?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. 어우, 간이 정말 싱싱한 것 같아요. 군둥내도 안 나고 간 특유의 그 고소함 그리고 담백함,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.
정말 맛있어요. 여러분 정말 싱싱해 보이죠? 맛 또한 아주 좋습니다. 보통 이 싱싱한 간과 천엽은 곱창집에 갔을 때 먹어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일부러 이 간과 천엽을 먹기 위해서 곱창집에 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다고 해요. 그런 분들한테 아주 저렴한 가격에 많이 먹을 수 있는 간과 천엽이 인터넷에서 판매되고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. 또 이게 뭐 신선도가 떨어진다거나 그럴 경우에는 권해드리진 않지만 굉장히 신선하고 맛도 좋습니다. 당일 도축된 것만 보내준다고 하니까 믿고 먹을 수가 있고요. 얘네들이 어제까지는 살아있었답니다. 얘는 소가 술을 안 먹나 봐요. 간이 너무 깨끗해.
얘 이런 족같은.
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맛있어 진짜. 오. 끝내줍니다. 이번엔 천엽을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그 전에 얼굴에 묻은 피부터 좀 닦고 가겠습니다. 이거 걸레 아니에요. 천엽이에요. 천엽도 역시 참기름에 소금이죠. 와, 사실상 이 천엽이 뭐 무슨 맛이 좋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이 식감이 굉장히 좋잖아요. 쫄깃하고 이 아삭아삭한, 보통 이 식감 때문에 이런 천엽을 먹게 되는 거거든요. 오돌도돌한 돌기가 입안에서 이렇게 움직일 때, 와, 이게 예술입니다. 진짜.
와, 진짜 이 간이랑 천엽 먹으려고 1인분에 18,000원, 19,000원 하는 곱창을 사 먹느니, 간 천엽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13,000원, 13,000원 해가지고 이거 혼자 먹을 수도 없어요. 3명, 4명이서 같이 먹어야 됩니다. 와, 그럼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 먹으려고 이걸 안주로 먹는 게 아니고 이걸 먹다 보면은 술을 많이 마실 것 같아요. 간장게장이 밥도둑이라면은 얘네는 그냥 술도둑? 와, 그냥 술도둑일 것 같아요. 예술입니다. 이 가격에 간과 천엽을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라울 따름이에요. 정말 그냥 말 그대로 최고, 최고예요, 최고. 대목남은 이 천엽을 그렇게 좋아합니다. 이 마늘장아찌와 같이 먹어도 아주 그냥 찰떡궁합일 것 같아요. 이렇게 참기름에 휘휘 저어서. 와, 자, 요번에는 산고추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간. 끝내준다 진짜. 와, 이 간에 살짝 좀 느끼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이 고추의 매콤하고 알싸한 맛이 이게 딱 잡아주면서 아주 환상적입니다. 와, 이 맛을 네 글자로 표현하자면 아름답다. 도무지 젓가락을 놓을 수가 없네.
와, 여러분, 이 간과 천엽을 정말 좋아하시는 매니아분들이 계시다면 또 이제 좋지 않은 나쁜 새끼죠. 나쁜 새끼, 기생충, 이 벌레 놈들, 그 기생충 놈의 새끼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간, 천엽 이런 이제 내장들을 먹는 거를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그래서 대목남이 준비했습니다. 이 몸에 좋은 간을 기생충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는 방법. 여러분, 간을 스테이크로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스테이크로 먹게 되면은 열이 가해지기 때문에 기생충은 당연히 죽을 수밖에 없겠죠. 어른들에게는 술안주, 아이들에게는 영양 간식이 될 수 있는 소간. 그럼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여러분 파랑 마늘을 먼저 넣는데 기름이 너무 많이 튀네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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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소고기 스테이크처럼 시즈닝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. 와, 엄청 맛있게 익어진다. 색깔 봐라. 와, 역시 이 철판에다가 구워야 돼. 와, 작살난다. 우후. 자, 여러분, 이제 간을 투하해 보겠습니다. 스테이크 시즈닝. 여러분, 간테이크입니다. 간테이크. 기가 막힌다. 죽어라 이 기생충들아. 자, 노릇노릇하게 익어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소간 큐브 스테이크 완성입니다. 여러분, 비주얼 한번 보세요. 이 비주얼만 놓고 봤을 때는 소고기 큐브 스테이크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소고기, 소간, 소고기, 소간. 고놈이 고놈이라 그런가? 냄새는 좀 향긋한 편이에요. 그럼 일단 이놈을 먹어볼게요. 여러분, 이게 맛은 순대 먹을 때 돼지 간이 어쩌다 한번 얻어 걸려서 많이 퍽퍽하지 않고 크리미한 좀 촉촉한 그런 돼지 간을 드셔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지금 딱 그 느낌에서 더 촉촉한 느낌, 식감은 좀 더 탱글탱글하고 녹진하니 굉장히 깊은 맛이 있어요. 아이들 간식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생으로 먹었을 때의 위험 부담을 없애줄 수 있는 거니까 굉장히 맛있고 영양이 있고, 또 이게 파랑 마늘을 먼저 익히다 보니까 파마늘 기름이 배어나오고 스테이크의 시즈닝이 더해지다 보니까 굉장히 풍미도 좋고 맛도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혹시나 간의 기생충 때문에 걱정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이렇게 먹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맛있는데? 마늘도 먹어보겠습니다. 파. 굉장히 맛있어요. 정말 탱글탱글한 돼지 간, 촉촉한 돼지 간. 와, 일부러 살짝 좀 레어처럼 덜 익혀서 먹을까 생각을 해봤는데요. 지금 이걸 굽는 취지가 그 기생충들을 다 잡기 위한 취지다 보니까 바짝 익혔습니다. 근데 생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살짝 레어로 해서 드셔도 생간의 맛과 이 익은 맛이 어우러지면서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 이렇게 소의 생간과 천엽 그리고 생간 큐브 스테이크를 한번 먹어봤습니다. 일단 먹어본 소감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으로 1.5kg 800g 하면 2.3kg입니다. 2.3kg. 2.3kg면은 4인 가족이 알맞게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. 둘이 먹기에는 양이 너무 많아요. 한 사람당 1kg씩 먹어야 되니까 정말 온 가족이 같이 즐기기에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간을 좋아하신다면은 주문하셔서, 또 간을 드시지 않는 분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익혀서 먹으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굉장히 잘 먹었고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